단역은 조연보다는 분량이 적지만 엑스트라보다는 분량이 많은 캐릭터를 말합니다. 이들은 등장 자체가 조연에 비해 짧다 보니 그다지 주목을 받지는 못하는데요. 그러나 이중 몇몇은 미친 존재감을 뿜어내 단역이면서 많은 인기를 누려 씬스틸러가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캐릭터는 단역이지만 엄청난 인기를 가진 캐릭터입니다. 유희왕 파이브디지에 등장하는 로튼은 크래시타운 편에서 등장한 캐릭터입니다. 그는 듀얼 one turn kill 수련을 위해 마을을 떠나 있었지만 본편 시점에는 수련을 마치고 마을로 돌아왔는데요. 이런 그는 유희왕 내에서 상상도 못할 일들을 펼쳐 단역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의 기억에 남게 되었습니다. 로튼은 분명 진지하지만 너무 많은 기행으로 인해 개그 에피소드가 된 크래시타운 에피소드의 최종 보스로 등장했는데요. 이는 그가 처음 듀얼을 했을 때부터 one turn kill 전략으로 조직의 보스를 끝장내버리거나 이후 주인공인 유세이와 듀얼을 할 때는 다이너마이트 월이라는 함정카드를 발동하더니 진짜로 다이너마이트를 던져 폭파시키는 기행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다이너마이트를 터뜨렸을 때는 자기가 던져놓고 같이 휘말리는 어처구니 없는 모습을 보여줬죠. 심지어 유세이와 그의 동료인 키류를 상대로 이 대일 듀얼을 했을 때는 처음부터 패를 열 장 뽑고 시작하는 조건을 걸어놓고 나중에는 본인이 불리해지자 본색을 드러내며 이런 말을 하기까지 했습니다.
やめろロットン。お前までもがそんな汚ねえ真似しやがるのか。それでもデュエリストか。
リアリストだ。
로튼이 단역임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기억에 남는 이유는 룰과 매너를 지켜 즐거운 듀얼을 하자는 시리즈 전체의 테마를 부정하는 발언을 했기 때문인데요. 특히 듀얼로 모든 걸 해결하려는 특징이 시리즈가 진행될수록 점점 심해진 탓에 듀얼 만능주의에 질린 사람들에게 그의 한마디는 통쾌함을 주기도 했죠. 이런 특징 때문인지 로튼의 대사는 짧은 한마디임에도 불구하고 유희왕의 수많은 대사 중에서도 기억에 남는 한마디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이렇게 듀얼 만능주의를 부정하는 말을 한 로튼이지만 정작 본인도 one turn kill deck을 활용해 마을을 지배해서 작품 전체를 놓고 보면 그저 빌런을 치졸한 변명일 뿐이었습니다. 금세기 가슈에 등장하는 빅토림은 천년전 골렘이라는 마물에 의해 석판에 봉인되었던 마물입니다. 그는 별 다른 기술 없이 주인공 가슈벨의 친구인 타오의 방패를 깨버리거나 가슈벨의 최강의 주술인 바오 자켈가조차 압도하는 등 상당히 강력한 캐릭터인데요. 이런 강력한 캐릭터인 빅토림은 강함으로 기억에 남을 듯 했지만 실상은 압도적인 개그로 많은 이들의 기억에 남았습니다. 빅토림은 주인공인 키요마루 일행이 멜론을 먹고 있을 때 등장했는데요. 이 당시 키요마루 일행은 멜론에 집중한 나머지 빅토림을 완전히 무시했었고 이에 화를 내려다 진정한 것 같았던 빅토림은 자기소개를 한 뒤 갑자기 다시 분노를 하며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이후에도 머리와 몸이 분리되거나 방 전체를 공격하다가 본인의 몸을 공격해놓고 남에게 화를 내거나 착지를 잘못해서 자신의 파트너를 공격하는 등 상상 이상의 웃긴 전투를 보여줬습니다. 빅토림은 작중 등장한 천년전 마물들이 대다수 진지하고 강력한 모습을 보여준 것과 달리 웃긴 모습을 보여줘서 많은 이들의 기억에 남았는데요. 특히 그가 멜론을 먹고 부른 베리멜론은 그의 전용 음악이라 할 정도로 정말 뜬금없지만 웃긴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Catch my heart, very melon.
베리멜론.
お口にとろけるベリーメロン。
ベリーメロン。
One two one two ベリーメロン。
이런 웃긴 모습 때문인지 등장이 단 한 번임에도 불구하고 인기투표 십 위권에 들어오거나 작가에게 빅토림을 부활시켜달라는 편지가 오는 등 상당히 높은 인기를 누렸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빅토림이 부르는 베리멜론은 원래 단행본 보너스 페이지에 짧게 나온 장면이었는데 애니에서는 이걸 초월적으로 재현해서 빅토림의 인기를 더욱 높였습니다.
おさらばだ。
원펀맨에 등장하는 모스키토 소녀는 빌런 집단인 진화의 집 소속 괴인입니다. 그녀는 진화의 집 소속 중 최초로 등장한 괴인으로 원펀맨 내에서 보기 힘든 여성형 괴인인데요. 이런 그녀는 정말 짧게 등장했지만 외모 하나만으로 엄청난 인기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모스키토 소녀가 원작에 등장했을 때는 원작자 특유의 그림체 때문에 그다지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요. 그러나 무라타 유스케가 새로 그린 리메이크판에서는 그의 수려한 작화로 상당히 예쁘게 나와 많은 이들의 마음을 흔들어놨습니다. 거기에 활약 역시 상당히 뛰어난데 작중 강력한 히어로인 제노스의 첫 등장임에도 불구하고 주인공인 사이타마가 없었다면 역으로 제노스가 쓰러졌을 정도로 강력한 행보를 보여줬습니다.
そんなパンチじゃ蚊も殺せないわよ。
이런 활약과 외모 덕에 모스키토 소녀는 원펀맨 인기투표에서 구 위에 들어가기까지 했다고 하네요. 안타까운 건 이렇게 예쁜 외형을 가진 모스키토 소녀지만 애니에서 등장했을 때는 외모가 너프당해서 리메이크판에 비해 나이가 들어 보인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모스키토 소녀는 작중 사이타마의 공격에 죽은 줄 알았지만 리메이크판 이백삼십오 화에서 타코야키집에서 일하는 모습을 보이며 생존을 알렸다고 하네요. 신세계 에반게리온에 등장하는 나기사 카오루는 네르프에서 파견된 에반게리온 이 호기의 파일럿입니다. 그는 본편 중 고작 구 분 십구 초만 등장해 출연 자체는 상당히 짧은데요. 이렇듯 정말 잠깐 지나가는 단역 정도의 분량을 받은 카오루는 아이러니하게도 에반게리온 내 인기 캐릭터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카오루는 중성적이지만 잘생긴 외모와 모든 게 비밀에 쌓인 듯한 특유의 신비한 분위기 덕에 많은 이들에게 호감을 샀는데요. 거기에 그가 사실 인류의 적인 사도였다는 것과 본색을 드러내며 네르프의 지하로 내려갈 때 자신에게 날아온 공격을 간단히 방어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남게 되었죠.
そう、君たちリリンはそう呼んでるね。何人にも侵されざる聖なる領域。
무엇보다 인기를 많이 몰았던 것은 신지와의 관계로 처음부터 그에게 호감을 가졌고 이후에도 계속 대화를 나누며 신지의 유일한 이해자가 되어줬는데요. 이 장면이 묘하게 우정이 아닌 사랑같이 보여 많은 여성 팬들이 이 커플링을 지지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인기 때문에 남성 쿨뷰티 and 쿨데레 계열 중에서도 신비주의 캐릭터 계보가 확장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이러니한 건 이런 카오루 역시 백발 혹은 은발의 신비주의 캐릭터인 데빌맨의 아스카류를 원본으로 했다고 합니다.
이누야샤에 등장하는 역발의 유라는 이누야샤가 상대한 첫 번째 네임드 요괴입니다. 그녀는 극 초반에 등장하여 사원의 구슬의 봉인이 풀렸다는 소문을 듣고 소유자였던 히구라시 카고메를 습격했는데요. 이렇듯 처음 등장한 단역 요괴이다 보니 그다지 인기를 끌지 못했을 것 같지만 실상은 단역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높은 인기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역발의 유라는 처음 등장한 요괴치고는 쿠노이치를 연상시키는 복장과 좋은 몸매, 귀여운 단발과 소악마 같은 면모 등 여러 요소가 겹치며 많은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는데요. 이뿐 아니라 첫 등장한 네임드치고는 상당한 전투력도 있어서 단순 외형만으로 인기를 얻지는 않았죠. 이는 그녀의 본체가 다른 곳에 있어 몸을 아무리 부숴도 쓰러지지 않거나 머리카락을 활용해 이누야샤를 위기에 몰아넣는 등 단역이라기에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강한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そうはいくか。
이렇듯 다양한 요소로 인기를 얻은 덕에 이천십구 년에 진행된 전 루믹 대투표에서 빌런 중 한 명인 칸나나 이누야샤의 아버지인 개대장보다 높은 순위를 기록했는데요. 이뿐 아니라 게임판에서도 등장을 하거나 아크릴 스탠드 키홀더가 나오거나 던전앤파이터에서 이누야샤와 콜라보를 했을 때 한자리를 차지하던 등 단역이라기에는 믿기지 않는 대우를 받았습니다. 안타까운 건 초반 네임드 빌런에 불과했던 역발의 유라는 그다지 오랜 등장을 하지 못하고 쓰러졌다고 합니다. 오늘은 단역이지만 엄청난 인기를 가진 캐릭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단역이란 게 어쩔 수 없이 짧은 시간만 등장하게 돼서 인기를 못 끌 것 같지만 이렇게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각인되게 되면 주연보다도 더 많은 인기를 누리게 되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인기 있는 단역 중 어떤 단역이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